신년 새벽 기도회가 진행 중입니다. 어, 몸은 좀 피곤하지만 그러나 새해 아침마다 말씀과 기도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다는 것, 그리고 매일마다 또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얼굴을 보며 하루를 시작할 수 있다는 것, 그것이 얼마나 감사하고 또 즐거운 일인지 모르겠습니다. 우리 성도님들도 다 같은 마음이시죠? 아멘. 우리 하나님을 중심으로 우리 하나님의 그 양각 나팔 소리를 들으며 마지막까지 순종함으로 모든 성도님들이 승리를 맛보는 그런 신년 새벽 기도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난주 우리는 사도로서 자신의 권리와 자유, 또 사도로서 리더로서 휘두를 수 있는 자신의 힘을 스스로 억제하고 또 기꺼이 내려놓았던 사도 바울의 모습을 함께 확인한 바 있습니다. 바울은 내가 받을 상이 무엇이겠느냐? 그것은 내가 복음을 전할 때에 대가를 받지 않고 전하는 것, 또 내가 복음을 전할 때에 나의 권리를 사용하지 않는 것, 이것이 내가 주님께 받을 상이로다 라고 자신 있게 고백하는 것을 우린 지난주에 확인했었죠. 예수님이 그러하셨던 것처럼 바울의 가르침과 그의 삶은 아주 밀접했습니다. 자신이 가르치고 내뱉는 말과 그 삶의 일치, 그 힘은 선한 영향력이 되어서 수많은 혼란 가운데 놓여져 있던 초대교회, 특별히 고린도 교회를 바로 세우는 데에 아주 큰 능력이 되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새해가 밝고 이제 사 일이 지났는데요. 여전히 우리 사회를 비롯한 온 세계 열방은 복잡한 혼란과 갈등 가운데 놓여 있습니다. 이 혼란과 갈등을 가라앉힐 유일한 열쇠는 오직 복음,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는 줄 믿습니다. 그 복음이 진정한 복음이 되고 온전한 복음이 되어 전파되어 줄 수 있도록 우리 부산사랑의교회 또 이 수요일날 저녁에 함께 모인 우리 성도님들이 하나님께서 새해에도 우리에게 주신 그 자유, 그 권리를 내려놓음의 지혜로서 바르게 선용하며 한 해를 살아가는 그런 우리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인 십구 절에서 바울은 자신이 그 누구에게도 매여 있지 않은 자유인이다 라고 스스로를 소개하는 모습을 봅니다. 그런데 또 동시에 역설적이게도 나는 자유인임의, 자유인임과 동시에 또 모든 사람에게 종이 되었노라고 또 그렇게 스스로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얽매여 있지 않은 자신의 자유를 모든 사람의 종이 되는 것으로 사용하였다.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 이유 또한 십구 절에 기록이 되어 있는데, 더 많은 사람을 얻고자 자신의 자유를 종이 되는 자유로 그렇게 사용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더 많은 사람을 얻고자, 보다 정확하게 표현하자면 되도록 한 사람이라도 더, 되도록 더 많은 영혼들을 복음으로 초청하기 위해서, 주께로 인도하기 위해서 그렇게 내 자유를 종이 되는 자유로 사용하고 있노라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바울은 자신이 종이 되어 섬겨야 할, 종이 되어 한 사람이라도 더 얻어야만 하는 그 대상들을 세 부류로 오늘 본문에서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유대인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방의 빛으로 부름을 받아서 이방인 전도를 주로 담당하였지만 그렇다고 이방인들만을 목적으로 삼지는 않았습니다. 자기 동족인 유대인들의 그 구원을 위해서도 그 누구보다도 애끓는 심정을 가지고 있었던 것이 사도 바울입니다. 사도 바울은 유대인들을 구원하고자 유대인들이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율법 아래에 있는 자 같이 되었습니다. 바울이 율법 아래에 있는 자 같이 되었다라는 이 말은 정말로 유대인들처럼 이 율법을 문자적으로 지키는 자가 되었다거나 그런 율법주의자가 되었다라는 뜻은 아닙니다. 바울이 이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할 때에 정말로 그 율법의 정신이 훼손되어지지 않는 한 유대인들과 함께 그 율법을 적절하게 지키면서 그렇게 유대인들에게, 동족들에게 복음을 전할 기회를 얻고자 그렇게 노력하며 살았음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이 종이 되어 섬기며 그렇게 아무쪼록 한 영혼이라도 더 얻고자 했던 두 번째 대상은 이방인입니다. 이방인들은 율법 없이 살아가는 자들이죠. 이방인들에게 율법을 준수해야 된다라는 것은 너무나 큰 부담이었고 때로는 이방인들로 하여금 복음을 받아들이지 못하게 만드는 큰 장애가 되기도 했습니다. 그 대표적인 것이 할례죠. 그러나 사도 바울은 이 율법을 문자적으로 지키는 것보다는 율법의 근본 정신을 이 이방인들이 온전히 알게 함으로써 이방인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이웃을 사랑하게 하는 그런 삶으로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며 그들을 인도해 내었습니다.
유대인들이 그토록 중요하게 여겼던 할례 또한 이방인들은 이방인들에게 억지로 강요하지 않았고 이방인들에게는 마음의 할례를 받을 것을 또 가르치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는 자로서 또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 이것을 그 율법의 정신을 가르치면서 그렇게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며 이방인들을 구원의 길로 인도했다라는 것이죠. 율법을 행위로 지키는 것을 중요하게 여겼던 유대인들에게는 그들의 배경과 그들의 뜻을 존중하면서 그들을 구원하고자 했고, 반대로 율법을 행위로 지키는 것에 대해서 부담이 있고 또 그것을 복음을 받아들이는 장애로 여겼던 이방인들에게도 역시 그들의 배경과 또 그들의 뜻을 존중하면서 율법의 정신을 이어갈 수 있는 새로운 방법들로 또 그들을 구원하고자 그렇게 사도 바울은 노력하며 발버둥치며 살아갔다라는 것입니다. 종의 모습이 되어서 아무쪼록 한 사람이라도 더 주께로 인도하고자 그렇게 종의 모습으로 살아갔던 그 대상 세 번째는 약한 자들입니다. 믿음이 약한 자들이죠. 또 이들은 우리가 팔 장부터 쭉 살펴보고 있는 우상에 바쳐진 고기를 먹는 일로 인해서 큰 혼란과 시험에 빠져있던 바로 그런 성도들입니다. 우상에게 바쳐진 음식과 고기를 먹는 것이 그게 도대체 무슨 상관이 있겠습니까? 그러나 나에게는 아무 일도 아닌 일이 믿음이 연약한 자들에게는 큰 시험거리가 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 아무것도 아닌 일에 혼란과 시험에 빠지는 믿음이 연약한 자들을 위해서 어떻게 살아가겠노라고 결단을 하죠. 우리 팔 장 마지막 절에서 함께 나눴었는데요. 우리 팔 장 마지막 절 십삼 절 예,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만일 음식이 내 형제를 실족하게 한다면 나는 영원히 고기를 먹지 아니하여 내 형제를 실족하지 않게 하리라. 아멘. 우상에게 바쳐진 고기, 신전에게 신전에서 바쳐졌던 고기 먹는 것, 그거 아무 일도 아니지만, 그러나 그것을 먹는 내 모습으로 인하여서 내 형제가, 믿음이 연약한 성도가 실족할 만하다면 차라리 영원히 고기를 먹지 않겠노라고, 그런 결단으로 살아가는 사도 바울인 것이죠. 연약한 자의 그 배경과 연약한 자의 눈높이에 맞춰서 그렇게 주님의 사랑과 주님의 복음을 전하고자 스스로를 내려놓는 바울의 모습입니다.
바울은 이처럼 되도록 많은 영혼을 주께로 인도하고자 하는 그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다양한 사람들과 함께하며 다양한 사람들과 같은 모습으로 살아갔습니다. 여러 사람에게 여러 모습이 되어 살았던 사도 바울의 이러한 삶을 박쥐처럼 필요에 따라서 여기 붙었다 저기 붙었다 하는 모습으로 생각해서는 안 되겠죠. 카멜레온처럼 자기 살고자 자기의 유익을 위해서 이런 색 저런 색 이 모양 저 모양으로 바꾸는 그런 모습으로 우리가 착각해서도 안 되겠죠. 어떤 성도님들은 이 말씀을, 오늘 본문의 말씀을 그저 자기 방식대로 해석해서 이렇게 말씀하시기도 합니다. 내가 담배를 피는 것은 아무쪼록 담배 피는 자를 얻고자 함이요, 또한 내가 술을 마시는 것도 술 마시는 자들을 얻고자 함이라. 이런 쓸데없는 궤변을 늘어놓기도 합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이 다양한 부류의 다양한 사람들과 같이 되었다라는 것은 이처럼 자기 만족과 자기 유익을 위해서가 아닙니다. 그것은 사도 바울이 그들과 눈높이를 같이 했다라는 것을 뜻합니다. 마치 하나님께서 우리와 눈높이를 같이 하시기 위해서 우리와 같은 인간의 모습으로 성육신하여 내려오셨던 것처럼, 그리고 사람들 가운데에 왕의 모습이 되어 내려오셨던 것이 아니라 낮고 낮은 종의 모습으로 오셔서 섬김의 모습으로 복음 그 자체가 되셨던 것처럼 말이죠. 자기 자신의 유익과 만족을 위해서 때에 따라 환경에 따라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자신의 모습을 변화시키며 살아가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 많습니다. 그리고 정도의 차이는 있겠지만 우리를 포함해서 이 세상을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은 다 자기 유익과 자기 만족을 위해서 그렇게 때에 따라 환경에 따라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스스로를, 스스로를 변화시키며 살아가고는 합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처럼 오직 복음을 위해서 여러 사람에게 여러 모양이 되어 살아가는 자들은 많지 않습니다. 이곳에 있는 사람들에게 눈높이를 맞추고 저곳에 있는 사람들에게 또 그들의 배경과 그들의 눈높이에 나 자신을 맞추고, 그렇게 나 자신은 철저하게 가려지고 내 안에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만 나타나게 하는 것, 그렇게 오직 복음만이 나를 통해서 나타나게 하는 삶을 살아가는 자들, 그런 사람들은 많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 길은 힘든 훈련과 부단한 그리고 외로운 싸움이 필요한 길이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이 어떠한 각오로 매일매일을 살아가고 있는지에 대해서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 말씀을 통해서 밝히고 있습니다. 우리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 같이 읽겠습니다. 운동장에서 달음질하는 자들이 다 달릴지라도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그들은 썩을 승리자의 관을 얻고자 하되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하노라. 아멘. 경기장에서 경주하는 자들 중에 상을 받을 수 있는 사람, 면류관을 받을 수 있는 사람은 단 한 사람이었습니다. 물론 지금은 이제 올림픽 경기라든지 뭐 월드컵이나 이런 경기를 보면 일 등 외에도 금메달 외에도 이 등, 삼 등, 은메달, 동메달도 있지만 사도 바울이 살아가던 이 초대교회 때에는 오직 한 사람에게만 그 승리자의 면류관이 주어졌습니다. 그들은 그 상 하나를 얻기 위해서 치열하게 경쟁하며 그 승리를 쟁취하기 위해서 스스로를 통제하고 절제하는 훈련을 하며 하루하루를 살아가야만 했습니다. 세상에 썩어 없어질 그 면류관을 얻기 위해서도 이렇게 철저히 스스로를 훈련하고 스스로를 통제하고 절제하며 살아가는데 하물며 영원한 면류관, 하나님께서 주시는 사라지지 않을 그 의의 면류관, 그것을 받기 위해서라면 마땅히 세상의 면류관을 얻을 자보다 더한 훈련과 더 치열한 자기 절제와 자기 통제가 필요하지 않겠느냐. 지금 사도 바울은 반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날마다 날마다 치열하게 나는 싸우면서 살아간다고 고백합니다. 누구와 싸우면서 살아가는 것일까요? 우리 마지막 이십칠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로다. 날마다 날마다 지금 누구와 싸우고 있다는 것입니까? 자기 자신과 싸우고 있다는 것이죠. 하루에도 몇 번씩 찾아와서 자신을 흔들어 놓고 자신을 유혹하고 자신을 넘어뜨리려 하는 이 안목의 정욕, 육신의 정욕, 그리고 이생의 자랑을 이겨내기 위해서 사도 바울은 하루, 하루에도 수없이 내 힘으로 안 될 것을 알기에 성령을 붙잡고 기도하면서 그렇게 싸우고 또 싸우며 복음 앞에 자신을 굴복시키는 삶을 하루하루 치열하게 살아가고 있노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올 한 해 사도 바울이 그렇게 달려갔던 것처럼 오늘 이곳에 모여있는 우리 성도님들 모두도 주님 주시는 그 상을 받기 위해 치열하게 훈련하고 매일마다 싸우며 달려가는 그런 우리 성도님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훈련, 그 싸움은 다른 사람과의 싸움이 아니라 누구와의 싸움입니까? 예, 나 자신과의 싸움입니다. 내 안에 자꾸만 솟아올라오는 그런 내 욕망과 내 욕심과 나 자신의 만족과 유익을 위해서 주님이 원치 않는 일을 자꾸만 하게 만들고 내뱉게 만드는 그런 이 육신의 소욕들을 우리는 성령을 의지하는 가운데에, 주님의 말씀을 붙잡는 가운데에, 기도하는 가운데에 싸우면서 그렇게 우리 스스로를 복음 앞에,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 계속해서 굴복시키는 하루하루를 살아가야만 하는 것입니다. 내 의지, 내 노력, 우리 신앙의 연수가 아무리 오래되었다 한들 그것으로는 결코 이길 수 없는 싸움이고 훈련입니다. 오직 성령의 도우심과 성령을 붙잡음으로만 이겨낼 수 있는 훈련이요 싸움이심을 꼭 기억하는 우리 성도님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세상은 단 한 사람에게만 상이 주어지지만 우리 주님은 성령으로 살아가는 모든 이들에게 상 주시는 분이심을 또한 믿으면서 그 주님이 주시는 상을 기대하면서 날마다 날마다 전신갑주를 입고 복음 앞에 나를 굴복시키며 살아가는 그런 우리 성도님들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또 복음을 위해서라면, 복음이 복음되어질 수만 있다면 누구에게든 어디에, 어디에서든 사도 바울처럼 나 자신을 낮추고 또 낮추고 섬기고 섬길 수 있는 모습으로 그렇게 세상과는 분명하게 구별된 가치관과 생각과 말과 행동으로 올 한 해 아무쪼록 한 영혼이라도 더 주께로 인도할 수 있는 그 길에 치열하게 훈련하며 또 그런 삶을 살아가는 오늘 이곳에 모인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참으로 오늘 주님이 주신 그 말씀을 우리 마음에 새기고 또 새겨진 그 말씀대로 한 해를 살아가며 참으로 주님의 기쁨이 되어지는 그런 한 해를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 모두가 되기를 우리 간절히 마음 가운데에 소망하면서 우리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주님 주시는 상을 받기 원하여 달려나아가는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십시오. 세상에 썩어질 면류관을 얻기 위한 그 치열함보다 더욱 간절함으로 더욱 열심을 내면서 날마다 날마다 복음 앞에 나 자신을 굴복시키며 주실 상을 향해 나아가는 그런 나 자신이, 그런 올 한 해의 새해가 되어줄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나 자신을 통하여서 아무쪼록 한 영혼이라도 주님께 나아올 수 있는 그런 복음이 복음이 되어줄 수 있도록 받침대의 역할을 하고 디딤돌의 역할을 감당하는 그런 나 자신이 되어줄 수 있도록 어디에서든지 누구에게든지 복음을 위하여 나 자신을 낮추고 섬기며 그렇게 믿음의 선한 본이 되어 살아가는 그런 한 해 되게 하여 주십시오. 그런 나 자신이 되게 하여 주십시오. 그런 우리 가정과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 이러한 간절한 소망의 마음을 담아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